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지금 오늘 지금 장마가 계속되고 있죠. 오전에 내내 비가 천둥번개가 쳤는데요. 어, 지금 우리 집 베란다 꽃이 어떤 게 있는가 보여드릴게요. 어, 장마 때도 지금 꽃이 지지 않고 계속 피는 꽃들입니다. 여기 베고니아가 있고요. 그 다음에 제라늄, 제가 오늘 저기 꽃대 정리를 좀 했거든요. 꽃대가 지려고 할 때는 잘라 주셔야 그 다음 꽃대가 바로 힘을 받아서 올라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얘랑 페라고늄이죠. 이렇게 엄청 잘 올라오죠. 네. 그리고 싹소로미 지금 꽃대가 뒤에 싹소로미 지금 꽃대가 올라오고 있고요. 그리고 너무너무 예쁜 만냥금 꽃이 이렇게 피고 있고요. 어, 향장미 향이 너무 좋고요. 그 옆에는 어, 사랑초 삭발한 게 지금 꽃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사랑초는 지금 두 가지 종류 얘랑 같이 꽃이 피고 있고요. 제라늄, 네, 리갈, 리갈 제라늄은 지금 꽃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만데빌라, 만데빌라는 사계절 동안 베란다 꽃이 피고 있습니다. 현재 우리 집 베란다의 꽃을 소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피어리스가 꽃무름이 대단하죠. 피어리스. 이게 지금 전부 다 꽃대인데요. 몇 송인지는 가늠할 수가 없습니다. 엄청나게 피는데 어, 지금 이렇게 자리를 잡고 있고, 그 다음에 예, 모닝글로리가 봄부터 계속 피고 지기를 반복하고 있죠. 그리고 수국은 향수국인데요. 어, 바깥에서 키우지 않고 베란다에서 지금 키우고 있기 때문에요. 얘를 잘라줘도 됩니다. 잘라줘도 되는데 그냥 놔둬도 가을에 이것도 이제 낙엽처럼 색깔이 변하기 때문에요. 저는 가을까지 그냥 자르지 않고 놔둡니다. 그 다음에 호야가 네, 너무 예쁘게 리본 호야가 이렇게 탐스럽게 피고 있죠. 예, 이거 이제 피고 있는 모습이고요. 얘는 한 삼 일 정도 지나면 아마 질 겁니다. 너무 이쁘죠? 아주 영롱하죠? 네, 이렇게 지금 현재 저희 베란다는 꽃이 이렇게 피고 있답니다. 감사합니다.